안녕하세요. 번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공기 좋은 동네 우이동 빌라 급매 물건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방 세 개 쓰리룸에 공주가 일억 미만의 귀한 어, 일억대 빌라 물건입니다. 자, 내부 컨디션 너무 좋고요. 주인분이 거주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내부가 깔끔하게 잘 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샤시가 다 교체되었기 때문에 정말 손보실 것 없을 정도로 깔끔한 컨디션을 어, 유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매매가가 너무너무 저렴하게 나왔어요. 어, 투룸 가격에 쓰리룸이 나왔습니다. 방 세 개인데 매매가가 일억 오천오백만 원 밖에 안 합니다. 어, 굉장히 위치가 좋고요. 역에서도 오 분 이내이기 때문에 어, 너무너무 가깝고 전철역이, 그리고 숲세권이에요. 공기 너무 좋고. 자, 우이동 쪽에 관심이 있, 있으셨던 분께서는 어, 번다 부동산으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는 정, 어, 여기가 한 평형으로 봤을 때 한 십칠 평형? 십칠 평형 정도 되는 그런 빌라입니다. 층수도 너무 좋아요. 선호층이에요. 이 층이기 때문에 정말 너무너무 좋은 층수에 좋은 위치에 쓰리룸 빌라 급매 물건입니다. 자, 번다부동산 강력 추천 물건이고요. 어, 저희 번다부동산에서는 정말 좋은 매물을 어, 유튜브에서 공개하기 때문에 어, 현장, 현장 안내비가 발생이 됩니다. 어, 집을 보시고 싶은 분께서는 어, 전화로 예약하시고요. 어, 현장 안내비 이만 원을 어, 선입금 하신 뒤에 방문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를 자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걸려서 목 상태가 좀 안 좋은 상태거든요. 자, 적극 추천하는 물건이에요. 일억 오천오백에 쓰리룸 정말 찾기 힘드실 거예요. 게다가 컨디션이 너무 좋은 그런 쓰리룸 빌라 급매 물건입니다. 매매가 너무너무 저렴해요. 이 층인데 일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자, 이 유튜브 보시는 즉시 바로 문의 주시고요. 저희는 현장 안내비 이만 원이 발생되는 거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에 더 좋은 매물 가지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